이번 영상에서는 그의 말을 고지 듣지 마세요. 이 한마디 영어로 바꿉니다. 원래 고지 듣다는 한국말로는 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한 단어로 쓰시고요. 고지 곧대로 듣다 할 때는 띄었써야겠지만 고지 듣다 할 때는 한 단어로 씁니다. 제가 이렇게 띄어놓은 이유는 영어에서는 다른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우선 우리 중학교 때 아주 시험에 잘 나왔던 표현이 하나 있어요 어, 그 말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라 라는 표현이 있죠 우선 받아들이다 할때 take 이렇게 돈 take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것을 이럴 때, seriously 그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seriously 아이고 아이고 S.L.Y. 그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라는 표현이 있죠. Don't take it seriously. 그러면 그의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라는 표현이 있겠죠. 그의 말 하고 넣어줘 His words. 이렇게 말 그대로 라는 표현이 있는데 또 학교 다닐 때 아주 그 단어 구별을, 단어 구별 문제로 잘 나오는 단어들이 있어요. 하나 해볼까요? literate라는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literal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literal. 또 하나는 literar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literary. 이거는 문해력이 있는 즉 읽고 쓸수 있는이란 뜻입니다. 문해력이 있는 즉 읽고 쓸수 있는이란 뜻이고요. 이거는 문자의 자 글자를 말하죠. 문자의 있는 그 문자 그대로의라는 뜻이고요. 이거는 문학의라는 뜻입니다. literate 발음 한번 해 볼까요? literate literate literal, literal, literary, literary. 그런데 이거를 부사로 쓰면 문자 그대로 이렇게 돼요. Literally. 그래서 여기다가 문자 그대로, 즉 단어 그대로 이런 뜻이죠. 고지 고대로 이런 말이죠. 그래서 그의 말을 고지 고대로 듣지 마세요. 받아들이지 마세요 하는 뜻이 됩니다. Don't take his words literally. Don't take his words literally. 그러면 그의 말을 말 그대로, 고지, 고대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네, 꼭 알아두세요. literate, literal, literal, literary. 네, 본문에서 보겠습니다. 문장이 좀 복잡한데 잘 들어주세요. 이거 우선 크게 좀 봐요. Harry told me that Because he's hung a wind chime from the eaves of my heart, I should think he's there with me if I heard it ring. 음. 대절 안에 문장이 어떤 복문이 있어요. 엄마하기 때문에 뭐뭐 뭐 해야 한다. 라고 나에게 말했습니다. 다시 한 번요. 엄마하기 때문에 컴마를 중심으로. 자 접속사가 앞에 오면 여기다 컴마 찍어주셔야 돼요. 엄마하기 때문에 뭐뭐 뭐 해야 한다. 한다 라고 말했다. 또 여기 안에도 또 있어요. 이렇게. 나는 뭐뭐 한다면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요. 자, 뭐 한다면 생각해야 된다 라고 말했다. 그가, 어, 행, 헝, 헝이죠. 매달다. 음, 매달다 이런 뜻인데, 어, wind time. wind time은 풍경을 말해요. 그러니까, 가게에서, 그, 가게 들어오면 차임이라는 것은 가게에서 손님이 들어오면 딸랑딸랑하게 소리 나게끔 달아놓는 종이 있죠. 그것을 차임이라고 합니다. 그가, 그가 내 마음의 처마, 처마에다가 풍경을 달았기 때문에 나는 생각해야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나와 함께 있다라고 생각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라는 뜻입니다. If I heard it ring, 만약 내가 그것이 울리는 것을 들으면, 만약 내가 그것이 울리는 것을 들으면, 그가 나와 함께 있다라고 나는 생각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라는 뜻이 됩니다. I've 아, <laughs> <laughs> I think he should see a psychiatrist. I think he should see a psychiatrist. 나는 생각한다. 여기 대절이 생략됐죠. 그가 어, 정신과 의사를 만나봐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라는 뜻입니다. 네. Don't take his words literally. 그의 말을 말 그대로 고지 고대로 받아들이지 마세요라는 뜻이고요. He made a poetic expression of his love for you. 그는 그의 그 당신의 당신을 향한 사랑에 대하여 어, 시적 표현을 하였습니다. 네. 그럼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Harry told me that because he sang a wind chime from the eaves of my heart, I should think he's there with me if I heard it ring. <웃음> 끊어드릴게요. <웃음> Harry told me that because his. 여기까지 읽으시고요. Harry told me that because his. Hung a wind chime from t h e 여기까지 읽으시고요. Hung a wind chime from t h e i t s on my heart. 이렇게 해주세요. 음, 그 다음, I should think he's there with me. I should, I should think he's there with me if I heard it ring. 다시 한 번요. I should think he's there with me if I heard it ring. I think he should see a, 여기까지 읽어주세요. I should, I think he should see a psychiatrist. 원래 이게, psychiatrist인데 빨리하면 psychiatrist, psychiatrist인데 발음을 너무 약하게 하시면 psychiatrist로 들립니다. psychiatrist. I should think he see a. Oh, I I think he should see a psychiatrist. I think he should see a psychiatrist. Don't take his words literally. Don't take his words literally. He made, He made a poetic expression of his love for you. He made a poetic expression of his love for you. He made a poetic expression of his love for you. 네, 지금까지 그의 말을 고지 고대로 듣지 마세요라는 표현을 영어로 바꿔봤습니다. 감사합니다.